어, 변호사님이다. 주 변호사님!
음.
법률의 착오에 대해 설명해 주세요.
아, 형법 십육 조에 보면은 죄를 저지르긴 했지만 이게 위법하다는 걸 알지 못했고 그렇게 모르는 거에 대해서 정당한 사유가 있을 때는 이 사람에게 책임을 묻지 않도록 되어 있어요. 어, 예를 들어서 이 사람이 건축을 하려고 하는데 건축법이 굉장히 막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이게 적법하게 잘 하는 건지 모르겠어가지고 관할 공무원한테 문의를 한 거예요. 근데 공무원이 어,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된다라고 알려줘서 그 공무원 말 믿고 이렇게 건축을 했는데 갑자기 이제 건축법 위반이라고 형사처벌 받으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정당한 사유가 있으니까 책임을 묻지 않겠다. 이게 법률의 착오예요. 근데 단순히 나는 이거 법을 알지 못했다라는 것만으로는 부족하고 어, 좀 이 믿음에 대해서 정당한 사유가 있는지를 주로 판단을 해서 무죄를 받게 돼요.